서양 음악 합창 부문 심사를 맡으신 세 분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한국문예원 언어 콘텐츠 연구소 예술감독님이자 우리 클래식 라디오 진행자이신 오유석 심사위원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중앙 뒤쪽에 계시네요. 한 박수를 함께 해주시죠. 아, 오늘 심사위원님들도 미남이시네요. 네. 자, 다음은 워너비 트레이닝 센터 대표이사 겸 프로듀서를 맡고 계시고 음악 감독 및 음반 프로듀서이신 윤희성 심사위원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박수 부탁드립니다. 자, 다음은 레게와 락 그리고 포크 음악을 접목해서 다수의 앨범 발매 그리고 많은 공연을 진행을 하고 또 현재도 공연을 진행하고 계십니다. 자, 레드로 우리 심사위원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네, 이 외에 다른 종목별 심사위원님분들은 경연심사 시간에 맞춰서 걸음을 해주시기 때문에 그때그때 맞춰서 다시 인사를 드리는 걸로 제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포천시 늘푸른 청소년 예술제 심사는